진리이만나 영광의 하나님에 의해 부르심받음. 성경말씀 로마서 4장 1절. 그렇다면 우리는 우리 조상 아브라함이 육체를 따름으로써 무엇을 얻었다고 하겠습니까? 사도행전 7장 2절. 스데반이 말하였다. 형제들과 어르신 여러분, 들어보십시오. 우리 조상 아브라함이 하란에 거주하기 전 메소포타미아에 있을 때에 영광의 하나님께서 그에게 나타나시어. 고린도후서 4장 4절. 그들 안에서 이 시대의 신이 믿지 않는 사람들의 생각을 눈멀게 하여 하나님의 형상이신 그리스도의 영광의 복음의 빛이 그들에게 비치지 못하도록 하는 것입니다. 로마서 1장은 창세기에 있는 인류 타락의 역사를 따라 쓰여졌는데 그 타락은 하나님을 지식에 두기 싫어하며 하나님을 우상으로 바꾸고 간음에 빠지고 온갖 악한 행동을 하는 것이었습니다. 창조된 족속은 하나님을 버렸고 하나님은 창조된 족속을 포기하셨습니다. 그러나 하나님은 이 종족으로부터 한 남자와 아내를 부르셨습니다. 영광의 하나님으로서 그에게 나타나심으로 하나님은 아브라함을 부르셨습니다. 하나님은 단지 말로만 그를 부른 것이 아니라 자신의 영광으로 그를 불렀습니다. 아브라함은 하나님의 영광을 보았고 매혹되었습니다. 우리의 체험도 같습니다. 어느 의미에서 우리도 하나님의 영광을 보았습니다. 복음을 듣고 그 복음이 우리 안에 들어왔을 때 우리는 하나님의 영광을 보았습니다. 여러분이 구원받을 때 하나님의 영광을 보지 못했습니까? 내가 야망에 찬 젊은이였을 때 그 영광을 보았습니다. 나는 하나님을 받아들이려는 의도가 없었지만 복음이 내 안에 들어왔을 때 나는 이렇게 말하지 않을 수 없었습니다. 하나님, 나는 당신을 원합니다.
하나님의 영광이 내 안에 들어왔음을 부인할 수 없었습니다. 그러한 체험은 부인할 수 없는 것입니다. 어떤 사람의 말로도 복음이 우리 존재 안에 들어왔을 때 우리가 본 것을 적절하게 표현할 수 없습니다. 우리는 단지 영광의 하나님이 우리에게 나타나서 매혹시키고 우리를 불렀다고만 말할 수 있습니다. 아브라함과 같이 우리도 영광의 하나님에 의해 부르심을 받았습니다. 아멘.